안녕하세요, 엠재입니다. 지금은 아침 7시 4분입니다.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냐면, 제가 오늘 코끼리 친구들을 만나러 갑니다. 코끼리 친구들이랑 같이, 이제, 목욕하고, 같이가 아니지. 제가 해주고, 마사지 해주고, 약간 이런 교감하는 체험을 하러 갈 건데요. 어, 아무래도 이제 태국하면 코끼리를 타는 체험이 있었는데, 그거는, 뭐랄까, 약간 동물학대. 라는 이유로 이제는 금지가 됐을 거예요. 그래서 알아보던 중에 코끼리 친구들과 같이 본가 뭐뭐 교감하는 그런 체험이 있다고 해서 가게 됐고요. 제가 코끼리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가게 될 예정인데 지금 소리 들리시나요? 비가 진짜 많이 오거든요? 근데 그게 야외에서 하는 활동이어가지고 어떻게 할지 걱정이 조금 되지만 어쨌든 출발해 보겠습니다. 치앙마이에서 1시간 정도 차를 타고 가야 되는 거리라고 하고요 일단은 가서 후기를 가서 영상을 찍고 그러겠습니다 좀 기대가 돼요 제가 제일 기대했던 체험인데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잘 되겠죠 그게 뭔가 검은 물체가 날아다니거든요. 박쥐인가? 나비인가? 보이세요? 검은 가 잠깐 휴게소에 들렸고요. 아 너무 추워. 지금 비가 오거든요. 확실히 어렵어. 하고 는데요아지가 되게 사람을 좋아하네. <목소리> 여기서 좌차로 갈아타는 같은데. 흔들린다고 이렇게 잡고 가라고 하네요. 저분은 저렇게 저분들은저렇게수있요 <목소리> <laughs> In the meantime. <winter. laughs> 여기로 가야 되거든요. 근 <laughs> <얘> 무너진 거구나. <laughs> That's one broken right, yeah, that ride. A... The bridge. Yeah, b e c a u 원래 여기 다리가 이렇게 있었는데 무너졌어요. 그래서 저기 저기 분들이 빨리 만들고 계신데 완전 리얼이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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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피케어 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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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레고 레고 레고. 아이고 아이고. 레고 레고 레고. 오케이 원 by 원원 by 원. 한 명씩 건너야 됩니다. 임시 다리이기 때문에. <laughs> 아이고. 네, 먼저 제가 다거아무시하거고 공사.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러니까 이렇게 2시간을 치앙마이 시내에서 차로 달려서 아까 그 성태우를 타고 30분 20분 정도 30분 정도 달려서 온것 같아요. 근데 오늘 비가 막 많이 와가지고, 아까. 지금 그래도 저러는데. 그래서 저런는것 같고. 근데 여기 완전 자연 그대로네요. 정글이라는 리뷰를 보긴 봤는데. 와, 진짜 정글 그자체 보여드릴게요. 보이시죠? 헉, 저기 코끼리 있다! 코끼리 보이세요, 여러분? 저기? 와, 진짜 정글 그 자체. 이제 요거를 입으면 돼요. 요기인 것 같아요. 쪼리도 빌려주고요. 여기 라커도 있고. 요 가방도 빌려줘요. 그래서 여기다가 뭐 핸드폰이나 그런 거 집어넣을 수 있고요. 그리고 요거를 입겠습니다. 짠. 이렇게 입었고요. 모자도 썼고요. 이렇게 가방도 두근데 안에 물도 하나 담아줍니다. 여기가 샤워하는 데고. 그래도 여기는 휴지가 있네요. 좋은데? And this one also. If you hold like this, you will choke your hand and eat your hand also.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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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 you know what we call elephant in Thai? No? Mm. Chang. Chang. No. Like a beer. Beer. Yeah. Chang. <laughs> <Yeah>. <laughs> in your language, just elephant, no? Mm -hmm. yeah. Kokiri. Kokiri. Mm. Oh, so ko means nose. Oh. Mm, Kokiri. Long nose. Yeah. Ah, oh, cookie. <laughs> <laughs> when you say bone, rather. You can um. say double. Bone bone and your hands up. We have banana, something when elephants smell, they love it. And this one, you know? What it is? Or strong. Break it up the rice. Mm. Yes. Okay. Good job. Good. Oh, you really <laughs> strong. <laughs> Get the. Yeah. Behind here the last one Daniel. Thank you. This for the baby loh. <laughs> 이제 요거를 주러 가고겠습니다 다시 복스을 하자고, 오늘 입을 열어라. 디디, 굿. 벌써부터 재밌군요. 아기는 이제 어른들은 이게 익숙해서 말을 잘 듣는데 아기들은 말을 잘안 듣는데요. <laughs> 귀여워. 아이고. 오! 아이고 아이고. 아, 아이고 아이고 갑자기야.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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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봄 예귀여워 봄봄 우 봄봄 귀엽다 봄봄 oh. <laughs> 좋잖아 좋잖아 천천히 천천히 <웃음> 천천히 천천히 <웃음> 너무 귀여워 번번 욕심쟁이네 여기 있잖아 이거 번번번번 번번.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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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기없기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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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디 없어 없어

어, 산책을 갑니다. <laughs> 귀여워. 디디. <디디> 이탈. 뭐야? 얘 영동, 이왜 이러는 거야? 오, 뭐야? 아빠인가? 우와. 아, 엄마구나. 엄마한테 방금 애교 부린 거예요. 이거 밥 먹는 데인가 보다. <웃음> <웃음> 엉덩이는 가렵고 배는 고프고. <laughs>

아기아기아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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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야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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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이 오늘 비가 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되게 진흙탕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크록스 되게 굽 높은 거 있어요. 그거 신고 왔는데 너무 잘한 것 같고요. 뭐 웬만하면 샌달이나 크록스 뭐 슬리퍼 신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쪼리를 빌려주긴 하는데 발에 묻을 수 있으니까 얘가 제일 말썽꾸러기네. <laughs> 욕심쟁이 제 애기라서 제가 진흙탕에 빠져가서 잘 못나가요. 제 애기가 이렇게 되게 조심스럽게 애기라 가지고 <laughs> 이렇게 어른들은 잘 나가는데 <laughs> 모드 스파. 아. <laughs> 아. <laughs> 먼 먼저, 먼저 하세요. 가! 가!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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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목욕은 지금부터 <laughs> 저거는 <저번엔> 전반전에 불과했네요 <laughs> 아주 신났구만

오. 어디 가? 어디 코끼리 투어를 다녀왔고요. 아침 아 7시부터 로비에서 기다리라고 했어요. 7시에서 7시 30분 사이에 픽업을 한다고 했는데 오늘 날씨가 아침 비가 되게 많이 왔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한 진짜 30분 간당간당하게 픽업을 하러 오셨고요. 어쨌든 가는데 2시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굉장히 재밌고요. 어, 무엇보다 코끼리 친구들을 우리가 그렇게 가까이에서 이렇게 너무 짧은 시간이지만 교감이라고까지는 좀 그렇지만 그래도 가까이서 그렇게 보고 이렇게 만지고 그리고 코끼리 친구들이랑 같이 목욕도 하는 기회가 정말 많지 않잖아요. 그래가지고 동물을 되게 사랑하시거나 코끼리 친구들 사랑하시거나 그런 체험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정말 추천입니다. 정말 재밌었어요. 저는 정말 재밌었습니다. 처음에는 조금 무서웠지만 되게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거의 거기 분들이랑 같이 살아요. 그래서 사람과 되게 잘 어울리고 잘 따르고 그렇기 때문에 무섭지 않고 되게 착하고 공격적이지 않았습니다. 아무튼 굉장히 굉장히 재밌었고요. 제가 예약한 거는 설명란에다가 링크를 달아드릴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치앙마이 오시면 쿠키리 투어 꼭 해보세요. 정말 재밌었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제가 중요한 거를 말씀을 안 드렸네요. 투머엣이 필수로 챙겨야 될거 알려드릴게요. 일단 수영복을 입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래쉬 가드 같은 거. 왜냐하면 마지막에 코끼리 친구들 진흥 마사지랑 같이 이제 샤워를 하는 그런 코스가 있거든요. 그래서 입고 가시고, 갈아입으로. 꼭 가져가시고요 저는 좀 펑퍼짐한 원피스를 갖고 왔어요 왜냐하면은 거기 샤워실이 있지만 막 샤워를 꼼꼼하게 할그 정도는 아니고 그냥 진흙 같은 거만 살짝 덜어낼 정도였기 때문에 저는 진흙 살짝 물로 이렇게 하고 퐁퍼짐 원피스를 입고 왔고요. 신발은 크록스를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바닥이 다 진흙이기 때문에 쪼리나 샌들은 정말 다 묻어요. 크록스 추천드리고 수건 꼭 가지고 가세요. 거기 수건이 별도로 없어서 샤워하시고 난 다음에 이제 수건을 사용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물 젖은 옷들 있잖아요. 그거를 감싸는 용으로 젖은 옷을 담을 수 있는 봉투 필수로 준비해 가시면 될것 같아요. 그외에 모기퇴치제 준비해 가는 게 좋다고 하는데 저는 긴 바지를 입고 가기 때문에 모기를 그렇게 많이 물리진 않았지만 어 그런 거좀 예민하신 분들은 싫어하시는 분들은 모기 대치제 꼭 가지고 가세요 거기서 그 이제 보시면 그 티셔츠 있잖아요 그거는 줘요 티셔츠랑 가방 뭐 핸드폰이나 그런 거 넣을 수 있는 크로스 가방 모자 이렇게 주기 때문에 그거는 안 가지고 가셔도 될것 같아요 그 밖에 또 가져가야 될게 뭐가 있을까 아 그리고 요 사진 요거 이제 마지막에 식사할 때 150바트에 팔거든요 솔직히 사도 되고 안 사도 되는 아이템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기념이잖아요 이런 것도 하나에 150바트면은 한 5천원에서 6천원 사이 되는 값이에요 그래서 이런 거 그냥 추억용으로 하나쯤은 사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너무 좋아해. 피스파스라